안녕하세요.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. 삼억 원 상금 나눠가지고 매일 스타벅스 천 명에게 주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카카오페이고요. 아침 여섯 시 기상 챌린지 같은 겁니다. 여기 나오는 같이 삼억 원을 나눠가지고 이십육 일 동안 올 출석한 사람에게, 그리고 날마다 굿모닝 캐시 얻을 수 있고 매일 스타벅스 천 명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예전에도 했었죠. 근데 이게 은근히 만근을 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날마다 참여해야 되고요. 참여 방법은 간단하게 참가 신청만 누르면 됩니다. 여기 나온 것 같이 신청하고 여섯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로그인 한 것만, 그리고 이 지급 시점이 오십만 원 이상 있으면은 지급이 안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유의해 주시고요. 여기 이렇게 주의사항들 잘 읽어보시고 혜택 일, 혜택 이, 혜택 삼까지 참가 신청 눌러보겠습니다. 참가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